2021 1학기 기말고사 판교고 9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두 지역에 분포하는 지층의 단면과 산출되는 화석을 나타낸 것이다. 자, 봅시다. 여기 A, B가 있고요. 요거 C 보이죠? 그럼 여기 D겠죠? 그죠? 잘 안 보이는데. 삼엽충 보이고요. 암모나이트, 고사리, 공룡 발자국. 합시다. 기역번에 A는 거시식물이 번성한 시대에 퇴적한 지층. 거시식물의 번성이면 중생대죠. 될까요? 암모나이트가 중생대죠? 삼엽충 A는 고생대죠. 아니네요. 그죠? 틀렸지? 2번에 B와 D는 중생대. 자, B 암모나이트 중생대, D 공룡 중생대. 그렇죠. 맞고요. D번에 C가 C 고사리. 퇴적할 당시 이 지역은 온난하고 습도가 높다. 그렇죠. 온난 습윤. 좀 양보하면 뭐 고온 다습. 그죠? 온난 습윤. 그죠? 됐네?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2021 1학기 기말고사 판교고 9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